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199쪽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8장 1절부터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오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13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오늘은 흩어진 사람들이 전한 복음, 이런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는 7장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스데반이 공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자, 그런데 죽어가는 그 스데반의 최후의 모습은 어땠어요? 성령 충만했어요. 그는 온유하고 평안했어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또 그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다가 예수님을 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환상에 우리가 정말 들어가서 이런 놀라운 광경을 보면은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지치고 힘든 사람들에게 때론 이런 환상도 보여주시고 또 은혜도 더해 주시죠. 자, 예수님이 왜 서 계셨을까? 그것은 바로 고난받는 바로 이 순교자를 하나님 주님이 맞이하기 위해서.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고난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서 첫 희생의 피를 흘리고 순교자로서 주님 품에 안기는 스데반을 맞이하기 위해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그를 환영하고 맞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죠. 자, 그러나 이제 스데반은 죽으면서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의탁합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나이다. 예수님의 기도처럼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리죠. 그리고 자기를 돌로 치는 무리들을 위한 용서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는 잠자듯이 고요하게 주님의 품에 안깁니다. 자, 이것을 지켜본 사람이 바로 사울이라는 청년이었는데, 이제 그의 마음속에 그런 증인으로서 돌로 던지는 사람들의 옷을 맡고 있었는 그런 사람인데, 오히려 그 스데반의 죽음을 마땅히 여겼다고 성경이 얘기해요. 그걸 당연하게 여겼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뭔가 흔들림이 시작됐다는 거죠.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저렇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자기를 돌로 치는 무리들을 위해서 용서를 간구할 수 있을까? 저 평온한 모습, 정말 천사와 같이 빛나는 그 얼굴의 모습을 보고 사울은 분명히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나 사울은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자신을 더 아마 강하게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마땅히 여기고, 그리고 거기에 놀라운 이런 그 박해가 더 심해지게 되죠. 자, 우리 8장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장 1절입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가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당연하게 마땅히 여겼다. 그리고 거기에 큰 박해가 일어났어요. 이렇게 의로운 사람이 죽었지만 그래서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큰 박해가 교회에 일어나, 예루살렘에. 그래서 다 모든 성도들, 사도들을 빼놓고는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져 가기 시작했어요. 왜? 그 핍박이 너무 심해서 그들이 흩어져서 피신하게 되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크게 울었더라. 2절, 3절 말씀, 2절과 3절을 이어서 읽어볼게요. 시작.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스데반의 장례식을 경건한 분들, 믿음에 뛰어난 분들이 그 위협 속에서도 스데반의 장례를 치릅니다. 그리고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이 잔멸이라는 것은 멧돼지가 농부들이 만들어 놓은 밭을 들어가서 막 헤집는 거, 막 땅을 다 파헤치고 막 이러는 게 잔멸이에요. 씨도 안 마르게 모든 걸 다 무너뜨리는 거. 그러니까 사울이 교회를 더 힘을 내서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무너뜨리기 시작. 잔멸이라는 거. 그렇죠? 그리고 각 집에 들어가서 심지어 그것은 길거리에서 복음 전하는 사람만 어떻게 이렇게 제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젠 믿는 사람들의 집에까지, 안방까지 뛰어들어가서 그 가족들을 끌어내어서 옥에 넘기는 이런 악한 일을 사울이 하게 됐다는 거죠. 어찌 보면 참 사울은 그 광경을 보고 자기 마음이 흔들리니까 자기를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더 심하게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믿는 자들을 더 미워하고 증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핍박에 더 가속도를 가했다고 하는 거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런 엄청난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1절에도 보면은 1절 그 후반절에 보면 사도들 외에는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래서 흩어지니라. 흩어졌다는 거예요. 또 흩어졌다는 표현이 또 나오죠. 어디에 나옵니까? 4절 말씀에 보면 4절 한번 읽어볼까요? 4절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흩어졌다는 거예요. 사실 그들은 흩어지기를 싫어했어요. 그 예루살렘에 있고 싶어서, 왜 예루살렘에서 성령 충만을 받았고 여기서 오순절 성령 강림을 경험했고 예루살렘에 교회가 세워지고 예루살렘이 너무 좋은 곳이야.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찌 보면 하나님은 그들을 강제로 흩으시는 거예요. 흩어지지 않으려는 성도들이 이제 핍박 때문에 흩어지게 되었다는 거죠. 어찌 보면 우리 인생이라는 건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교회는 어떤 거냐? 모이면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지면 전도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한국 교회가 참 모이는 일은 열심히 했지만 또 우리가 흩어져서 복음대로 살아가는 일이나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또 소홀히 한 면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은 강제로 그들을 흩기 시작했어요. 흩기. 사실 그것은 말씀의 성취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뭐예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니. 그 말씀이 이제 성취되는 거야. 근데 그들이 이 말씀을 위해서 떠나가야 되는데, 흩어져야 되는데 흩어지질 않았어. 예루살렘에 머물렀어. 그리고 유대 땅으로도 가지 않고 사마리아는 더 가지 않고. 왜? 사마리아는 가기 싫은 곳이야. 그건 이방인 도시보다 더 미워. 왜냐하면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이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이 다윗 이후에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두 개로 갈라졌어요. 남왕국, 북왕국. 근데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가 되었는데 포로 생활하다 돌아왔어요. 그냥 70년 후에. 근데 문제는 이게 북이스라엘이야. 이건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 왕국은 망했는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좀 지저분해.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앗수르는 좀 지저분해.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끌어다가 자기 나라에 데려가기도 하고 자기 나라 사람들을 북이스라엘에 주둔시켜가지고 결혼을 하게 만들었어요. 다시 혼혈이를. 그러니까 앗수르인들의 피와 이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인들의 피가 섞여진 거야. 그러니까 혼혈족이 돼버린 거예요. 이 혼혈족이 되면은 유대인들은 그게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너희들은 잡족이 됐다는 거예요. 혼혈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인데 사마리아를 인간 취급을 하지 않고 아주 멸시하고 배척했어요. 자, 그래서 사마리아는 가기 싫어. 이방인보다 더 가기 싫은 곳이야. 근데 그들은 할 수 없이 사마리아로까지도 흩어지게 되었다. 가까운 곳으로 피신하다 보니까. 이게 어찌 보면 하나님은 흩어지지 않으려는 그들을 강제로 흩는 거예요. 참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리고 때로 우리가 복음을 위해 쓰임 받을 때 보면은 떠나게 하셔요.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 떠나게 하시는 거야. 갈대아 우르에 살았으면 그런 아버지가 하는 우상숭배 그냥 이어받고 거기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었을 거예요. 근데 그가 고향 친척을 떠나게 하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복음의 조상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내가 정든 곳을 떠남으로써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 동탄에 오신 분들도 다 이렇게 주변에서 오기도 했지만 이렇게 저처럼 서울에서 오기도 하고 이게 멀리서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어요. 제주도에서도 오고 전라도에서도 오고 경상도에서도 오고, 왜 새로운 도시를 채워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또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이 핍박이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보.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것은 다 누구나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이 고난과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기 시작한다. 그들은 이 핍박을 피해서 무서워서 도망치기 시작한 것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졌는데 그들이 가서 할 일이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 갑자기 오늘을 가져온 것도 없어. 가서 그들이 아는 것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사마리아에 내려가서 유대 땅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의 진보가 된 거죠. 그리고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 땅에까지 내려가게 돼서 거기서 또 복음을 증거하게 돼요. 사마리아는 그렇게 가기 싫은 곳인데 거기 가서 결국 복음을 전하게 되죠. 이 참 놀라운 일이에요. 자, 우리 4절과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4절과 5절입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결국 빌립 집사가 그 스데반과 함께 안수 집사가 된 사람이 어찌 보면 빌립이에요. 근데 빌립이 사마리아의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핍박이 없었으면 내려가지 않을 사람들인데 핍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려가게 됐어요. 근데 그것이 오히려 복음의 발전이 되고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빌립이 기록한 빌립보서 1장 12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길 원하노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받고 가다 보니까 내가 사마리아에 가서 거기서 사마리아 교회를 세웠다는 거예요. 오히려 핍박이, 이 고난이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결국 핍박 때문에 복음이 담장을 넘었어요. 결국 예루살렘 사람들은 사마리아에 가지 않았지만은, 그렇죠? 결국은 사마리아에까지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게 참 놀라운 일이죠. 복음은 이렇게 하나님의 방법은 참 놀라워요. 어떤 분은 그저 교회 오고 그냥 예배드리고 직장에 가 직장일 열심히 하고 가정을 돌보고 그냥 요 일을 늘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전도라는 건 자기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이제 그런데 어떤 경우에 그가 어떤 병에 걸려가지고 병원에 이렇게 한 달 동안 입원하게 되었다고 그죠. 근데 병원에 가니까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일도 못하고, 뭐 예배도 마음대로 못 드리고 그저 혼자 성경 읽고 기도하지만 그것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왜 여기 병원에 보냈나 보니까 아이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대화하게 되고 이러면서 다양한 종교인들을 만나, 뭐 불교인도 있고 무교도 있고 뭐 기독교인도 있고 천주교인도 있고, 근데 거기서 그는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 왜 할 일이 없으니까. 전에는 아이고 내가 무슨 전도를 해, 난 일할 시간도 없는데, 아니 난 죽을래야 죽을 시간도 없어, 너무 바빠 지금 사업이 잘 돼가지고. 아 그런데 그가 병원에 가 뉘어놓으니까 할 일이 없는 거야. 그게 뭐예요? 성경 읽고 기도하고 그리고 복음 전하고, 거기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 자식들이 와서 아유 아버지 2인실로 가셔야지, 이거 6인실은 너무 시끄럽잖아요. 아니야, 난 6인실이 좋아. 여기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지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난 지금까지 복음 전하는 건 내 일이 아닌 줄 알았어. 그건 다 믿음 좋은 분들이 하는 거고 한가한 사람들이 하는 거지, 은퇴하신 분들이. 나같이 바쁜 사업가가 어디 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해, 일할 시간도 없는데. 근데 하나님이 눕혀놓으시니까 그게 결국 복음을 전하게 되고 사람들에게 자기가 믿은 예수님을 간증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고난과 이 고통이라는 것은 참 불편한 것이지만 우리로 하여금 때로는 복음을 위해서 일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도구가 되게 하는 것이 핍박이라는 거예요. 고난이라는 거예요. 참 요셉이 형들의 핍박을 피해서 핍박 때문에 결국 애굽에 끌려갔지만 거기서 또 놀라운 일을 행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잖아요. 자, 그리고 사도행전 전체를 이렇게 분류해 보면 사도행전 1장부터 7장까지는 예루살렘 안에서만 일어난 일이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일어난 7장. 근데 8장부터 12장까지는 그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복음이 증거되는 과정이 소개돼요. 그리고 13장부터 28장까지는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소개돼. 그러니까 사도행전도 예루살렘에 점점 이렇게 유대로 또 사마리아로 땅끝까지 복음이 점점 증거되어 가는 것을 기록한 복음의 현장이죠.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다. 그래서 핍박 때문에 사울이라는 청년이 이렇게 교회를 핍박하면서 그들은 성도들은 흩어지기 시작했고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시아에 있지만 이제 중국과 일본과 한국은 이렇게 같은 좀 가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늘 이렇게 왕래하는 그런 건데 그런 얘기 있잖아요. 중국인들은 세계 어디든지 나가면 뭘 세워요? 중국인들은 식당을 세워요. 식당. 짜장면집을 세우고 중국인들은 요리에 뛰어난. 일본인들은 어디든지 가면은 사업을 하는 비즈니스에 뛰어난 민족이 일본인들이. 근데 한국인들은 흩어지면 어디로 가서 뭐 해요? 교회를 세운다. 교회를. 한국인들은 가서 교회를 세워. 그래서 한국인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마다 교회가 많다는 거예요. 이게 참 이게 민족적인 특성이. 그래서 한국에도 교회가 많이 세워졌지만 복음의 역사가 짧지만 한국 대한민국이 아시아에서 제일 복음을 많이 받아들인 나라가 돼요. 우리는 미국에 이민을 가면 미국에 가서 또 교회를 세우고, 캐나다에 가면 캐나다에 가서 또 교회를 세우고, 이런 일들을 뭐 70년대 80년대 한국인들은 가면은 교회를 세웠다. 뭐 지금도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때 그런 말이 유행했어요. 중국집은 다 중국인들이 와서 세우고, 일본인들은 가면 돈 버는 궁리를 하고 비즈니스를 했다. 자, 근데 오늘 흩어진 사람들은 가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해서 결국 사마리아 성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다. 자, 핍박이라는 고난이라는 건 불편하지만 우리 민족적으로도 보면은 일제 36년은 없었으면 더 좋았죠. 또 해방되고 나서 얼마 있다가 1950 6.25가 또 터졌어요. 이런 것도 다 불편한 거죠. 그런데 6.25 때 얻은 결과도 있다는 거예요. 6.25 때 결국 일어난 것이 뭐냐? 우리나라 아직까지 남아있던 쌍놈과 양반의 경계가 허물어졌다는 거예요. 양반의 아들도 군대 나가요. 그리고 쌍놈의 아들은 가서 장교가 되고, 양반의 아들은 가서 일반 병사가 되고, 거기 가서 복종을 해야 돼. 그러면서 양반, 쌍놈 뭐 이런 거 따지는 게 문화가 싹 사라져. 전쟁통에. 그러니까 이런 우리 한 면만 보면 안 돼요. 한 면이 이렇게 손해보는 것 같으면 한 면은 또 유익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일제 36년의 고통을 겪지만 그런 억제 속에서 우리는 또 더 기도하게 되고, 6.25라는 또 아픔을 겪지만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더 발전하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뤄서, 그래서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 원조하는 나라가 된 것은 세계 유일하게 대한민국밖에 없다는 거 아세요? 대한민국. 그 전쟁, 늘 중국하고 전쟁하면 맨날 그냥 중국에 의해서, 일본에 의해서 늘 괴롭힘 당하던 나라, 우리의 아들과 딸들이 노예로 끌려가던 나라가 대한민국이야. 근데 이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국방력이 어쨌든 뭐 원자폭탄은 없지만 재래식 무기로는 세계 6위를 차지하는 나라가, 경제력은 세계 10위나 11위를 차지하는 그런 나라가 된 것은 이런 많은 고난 속에서 우리는 지혜로운 민족이 되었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부강하게 하신 거죠.
자, 이렇게 빌립 집사가 가서 사마리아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자, 우리 7절 말씀을 하면 7절입니다. 7절, 7절. 6절입니다. 6절, 7절을 같이 읽죠. 6절, 7절 시작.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무리가, 큰 무리들이 빌립 집사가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들이 그 복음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 빌립이 행하는 표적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순종하여 따르더라. 근데 사마리아는 그럴 줄 몰랐어. 아니, 저런 사마리아 사람들이 무슨 복음을 받아들여. 근데 그들이 오히려 마음이 열려있고 적극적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큰 무리가 예수를 믿게 되고 그리고 순종하며 따르더라는 겁니다. 또 그것만 아니, 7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귀신은 깨끗한 귀신이 없어. 귀신은 다 더러워. 그 귀신이 들어오면 우리로 하여금 음란한 생각을 하게 하고 욕심을 갖게 하고 더러운 생각을 갖게 하는 게 귀신의 정체야. 귀신은 절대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않아요. 귀신은 인간을 괴롭히고 결국은 인간을 축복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귀신은 인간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존재야. 근데 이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예수를 바로 믿으면, 그리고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드러내면 귀신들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귀신이 들어오면 우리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들고 질투하게 만들고 가족들끼리 분쟁하게 만들고 욕심 때문에 가족끼리 싸우게 만들고 다 인간을 이렇게 죄로 끌고 가는 게 귀신들의 특징이야. 근데 복음이 들어오면 귀신들은 맥을 못 쳐. 예수의 복음이 들어오면 귀신들은 떠나가기 시작. 귀신들이 왜 있을 곳이 없거든. 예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귀신들은 거기 접근할 수가 없어. 다 떠나. 소리를 지르며 떠나가기 시작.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중풍병자들이 일어나고 걷지 못하던 장애인들이 펄떡펄떡 일어나는 이런 기적과 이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자, 이러니 사마리아 도성이 어떻게 놀랍게 변화되어 가죠. 결국 그 우울한 도성에, 귀신들만 가득하던 그 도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자, 우리 8절 말씀 넘어가 볼까요? 8절입니다. 시작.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큰 기쁨. 작은 기쁨이 아니에요. 큰 기쁨. 복음이 증거되면 반드시 거기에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의 역사예요. 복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변화가 있고, 복음이 있는 곳에는 귀신들이 떠나가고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고, 그리고 기쁨이 찾아오고 기쁨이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자꾸 우울하고 우리 마음이 괴롭고 그냥 죽고 싶고 아이고 일도 하기 싫고 그냥 만사가 귀찮고 그런 것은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복음이 들어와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고 예수의 복음 앞에 순종할 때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도성의 큰 특징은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예수를 만난 사람 기쁨이 충만해지는 기쁨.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걸 잊지 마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세 가지 특징이 꼭 있어야 돼. 항상 기뻐하는 사람. 직장에 나가든 일하든 가정에 있든 기쁨이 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해. 기회만 되면 기도해. 서서 가도 기도하고 차를 타도 기도하고 일하면서도 기도하고 자면서도 기도하고 기도. 항상 쉬지 말고 기도. 왜? 마귀가 틈탈 수 있어요. 사탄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그런 잠도 자지 않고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약점만 파고 있으면 파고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 범사에 감사해. 불평과 원망을 제일 좋아해. 마귀가 제일 좋아하고 귀신이 제일 좋아해. 불평과 원망을 멀리해. 그럴 때 오늘 사마리아 도성에 일어난 것처럼 큰 기쁨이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직장에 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순수하고 깨끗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묻은 복음이라면 그 복음 앞에 귀신은 떠나가. 근데 이제 복음이 순수하지 못할 수 있어. 내가 그냥 예수 믿고 복이나 좀 받고 어떻게 좀 잘 돼보려고 어떻게 예수 믿고 예수를 어떻게 이용해서 내가 좀 어디 출세를 해보려고 이러면은 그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그 피 묻은 복음, 그 순수한 복음을 내가 마음속에 영접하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할 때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 내 기도가 응답되고 귀신들이 떠나가고 내 마음에 기쁨이 밀려오기 시작하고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화가 내 마음에 밀려오기 시작. 나도 모르게 찬송이 흥얼거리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거기에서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고 무릎을 치면서 간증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예수의 복음, 어찌 보면 이 흩어진 사람들이 전한 복음이 제일 순수한 복음 아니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6.25 때 전한 복음이 제일 깨끗한 복음 아니겠어요? 지금 죽음의 위기 속에서 전하는 복음이 거기에 뭐가 있겠어요? 이 전쟁통에 말이에요. 거기 전하는 복음은 순수한 복음, 깨끗한 복음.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전쟁통에 죽을 수도 있지만 예수 믿으면 당신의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죽어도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순수한 복음을 전해요. 누군 예수 믿었더니 복을 얼마나 받아서 부자가 되고 땅을 몇 채나 사고 집을 몇 채, 이런 거는 평상시에는 이렇게 전하는 사람이 있는지 몰라. 그러나 이 죽음의 위기 속에서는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예수 믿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합니다. 이 영원히 사는 이 복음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들의 복음은 깨끗해요. 그래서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 속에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핍박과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오늘도 주님의 복음 앞에 순종함으로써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큰 기쁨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